언니, 저 오늘 목도리 샀는데 너무 보들보들해서 좋아요. 나도 그런 거 되게 좋아해. 막 이래가 여기까지 가리고 다 둘러쓰고. 봐봐, 내가 좋아하는 목걸이, 저기 목도리 있거든? 보여줄게. 겨울만 되면 제가 자주 쓰는 목도리예요. 목도리. 이거를 원래는 이러고 다녀. 나는 목도리 이렇게 차요. 이러고 다녀. 이러면 되게 따뜻하거든? 따뜻해 보이지? 이러보니까 왠지 저기 뭐라 그래야지? 구르카족 용병 같지 않아? 와! 야! 이야. 용병 같지 않아? 용병? 칼이야 이거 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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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있어. 이건 어때? 이건 어때? 이건 어때요? 이마만 보이게. 나 갑자기 재밌는 생각 났어. 재밌어.
카멘, 천개냥냥.
어머, 카멘님. 카멘님 1000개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아리가또. 고맙습니다. 아, 힘들어. 네, 아프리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쌀이 없어요입니다. 진심 성형하지 마세요. 네, 저는 성형 이제 보다는 헤어라인 정도만 할 거예요. 헤어라인. 그러니까 이제 헤어라인은 약간 성형이라기보다는 어떤 시술? 형, 머리카락 좀 심고 싶어. 아, 힘들어. 입맛 뭐하노? 아, 힘들어.
왜 이렇게 웃기게 생겼지? 이마? <laughs> 이마 왜? 이마, 나 이마 지금 되게 마음에 드는데 이쁘게 돼가지고. 근데 나 잘 그린 것 같아, 이거. 그쵸? 이마에 있는 분 안녕하세요. 어머, 이마에 있으신 분도 이목구비 되게 이쁘시다. 어머, 아, 그래요? 아, 이마에 약간 정형돈 같지 않아요, 이러면? 봐봐. 약간 이러면 정형돈 같지 않아요? 남친 실망 안 해요. 제가 이게 무슨 방송에서 오버하는 게 아니라 <laughs> 원래 이래서 남자친구가 이거 보면 아, 쟤 또 이상한 짓 하네 그러고 할걸요? 철구님 군대 갔잖아. 이마 한 대 때리고 싶은 비주얼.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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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이마. 때리고 싶으면 때려봐. 이마 때려봐. <laughs> 아, 이거 재밌다. 이마에 그림 그리는 거. 그러니까 어디서 이렇게 됐지? 아, 아까 누가 목도리 새로 샀는데 따뜻해서 좋다길래 나는 내 목도리 자랑하다가 구르카 용병 흉내내다가 이마에 그림 그렸네. 조명 켜니까 잡티가 없어지는 것일 뿐이에요. 이마에 눈이 가서 잡티가 안 보여요. <laughs> 야! 야! 천진반이다. 너 일어나. 안 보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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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힝, 재밌짱. 영상 재밌게 보셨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